여러분, 선천성으로 귀 형성에 장애가 생긴 아이는 실제 그 사례가 이제 방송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귀가 형성이 안 될 경우에 귀, 이 귓바퀴가 안 나온다고요. 근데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귀 안에 달팽이관이나 나머지 기관들이 형성이 안 될 경우에 애가 전정기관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는 들릴지 몰라도 어지러움증을 많이 느껴요. 그 귀가 함몰되어 있는 상태에서 귀가 형성이 안 돼 있으니까 애들이 당연히 괴물이라고 놀릴 거 아니야. 근데 그 아이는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그 고통이 굉장히 심하고 어지럼증이 있고 시각까지 좀 일, 그, 나빠질 수 있는, 시력까지 나빠질 수 있는데 그 아이가 어린 나이에 이제 그걸 이기기 위해서 뭘 하냐면 펜싱을 배워요. 펜싱은 근데 자세 균형이 중요한 거거든. 이걸, 이걸 막 하는데 애가 힘들어서 중간에 막 쉬고 또는 쓰러지고 이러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아픔이 있었던 거지. 그리고 그걸 왜 했냐고 물어보니까 펜싱은 이거 뒤집어 쓰고 하잖아요. 귀를 가릴 수 있어서 자기는 그걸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열심히 하는 거예요. 자신의 컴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그 아이가 만약에 나중에 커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다면 많은 사람한테 감동을 주지 않을까? 근데 그 아이에게 새로운 의료기술이, 의료기술이 나타나서 귀 전체를 다시 만들어줄 수 있다면 그 아이한테는 엄청난 희망이 되지 않을까? 정말 삶의 제일 큰 기, 근데 그 아이만 기쁘겠냐고. 그 아이를 둘러싼 가족들과 아는 사람들에게 정말 세상 좋다, 그리고 감사한다는 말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이 지금 건강하게 태어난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야. 그러니까 지금 상태가 좋은 건지 아니에요. 그 감사함으로부터 남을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거야. 끝까지 겸손을 유지해야 돼. 겸손한 마음이 감사를 알, 아는 상황에서 나타나거든. 이 상태가 되면 깔깔대고 웃으며 지낼 수 있어. 그러니까 그 깔깔대는 게 남을 비웃는 깔깔이 아니라 즐겁다고, 재밌다고. 아, 이거 진짜 뭐 있다고 막 이렇게, 어, 어, 너무 좋아요. 근데 진심으로 하는 얘기들, 그게. 가식이 아닌 그 상태에서 집중이 나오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검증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이걸 봐요. 그러고 나서 애기장대를 얘가, 얘가 어떻게 발견된 건지 알아요? 애기장대라는 식물이 있는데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쬐끄맣게 생긴 아주 귀여운, 근데 얘가 꽃이 펴요. 이 꽃이 이쁘게 펴야 되는데 꽃이 이상한 거야. 그 얘를 꽃발생에 있어서 얘기를 해요.
꽃 발생 과정에서 아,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근데 여러분, 꽃이라고 하는 거는 기관이다. 무슨 기관인지 알아요? 생식기관이에요. 잘 갖춰진 꽃은 어떻게 생겼냐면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꽃받침, 꽃잎, 암술, 수술. 굉장하죠? 꽃이에요. 항상 꽃받침, 꽃잎, 수술, 암술이 있어야 돼요. 그게 갖춘 꽃이에요. 갖춘 꽃도 기억해요. 왜냐면 분류에서 나오는 용어입니다. 갖춘 꽃은 속씨식물에서 나타나는데 이 애들이 여러분 보세요. 이게 동심원 구조로 돼 있잖아요. 동심원 구조로다가 동심원 구조라는 게 뭐냐면은 일 번 영역, 이 번 영역, 삼 번 영역, 사 번 영역 나눌 때 꽃받침, 꽃잎, 수술, 암술 이 얘기예요. 근데 걔네들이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된다니까요. 야생형의 경우에 야생형은 어떻게 생겼는고 하니 A, A, B, B, C, C가 A, A, B, B, C, C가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에이비씨 모델이 있어요. 에이비씨 모델이 있는데 이 에이비씨 모델이 이천팔 년도까지 유효했던 모델이고 그 이후에 수정됐습니다. 에이비씨 이 모델로 수정됐습니다. 이천팔 년 당시에 고대가 그 해에 새로 나온 에이비씨 이 모델을 자, 자기네 학교 논술에다가 냈다 내버렸다. 그러니까 애들이 어, 선생님 이상해요. 아니 선생님이 아니지. 뭐지? 야, 에이비씨인데 어, 네 개야. 에이 모르겠다. 찍자. 근데 논술이에요. 찍어. 못 찍겠네. 그래놓고 작년 되게 쉽게 냈지. 그 전까지 막 더럽게 어렵게 냈다가 A, B, B, C, C가 있었는데 여러분 이게 이런 거야. 유전자가 일, 이, 삼, 사에서 각각 여기 일, 이, 삼, 사 영역이야. 거기서 꽃받침이 나오고 꽃잎이 나오고 수술이 나오고 암술이 나오는 방법이 뭐냐면 이런 식이었다는 거죠. A, B, C 유전자가 이거 봐봐요. 야생이 두 개, 두 개, 두 개 있잖아. 쌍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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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쌍이. 이게 정상적인 야생형이에요. 그때 봐. 일 번 영역에 뭐가 나와야 돼? 밭, 꽃받침. 꽃받침은 뭐만 발현되면 돼? A만, A만. 그럼 여기 꽃잎, 꽃잎 끝에 달려있는 거 뭐야? 에이비. 에이비 있으면 꽃잎 발현. 그 다음 이거 뭐야? 수술 발현되기 위한 조건이 뭐야? 비씨 발현. 오케이, 바이. 그러면 이건 뭐야? 암술은 뭐가 발현된대요? C, baby. 도라이 볼까요? 도라이.
돌 투, 돌아이, 돌 투, 돌 쓰리. 이 발견 배경은 이래요. 어떤 어드러한 애기장대는 이상하게 생긴 거예요. 꽃이. 빵, 빵, 암술, 수술, 수술, 암술, 암술, 수술, 암술 이렇게 나온 거야. 에? 이게 뭐지? 또는 어떤 애는 밭, 꽃받침, 꽃잎, 꽃, 꽃받침, 꽃잎 이런 거지. 이게 뭐야? 여러분이 초파리 다리에 눈 달린 거 보고 어이 징그러! 그래가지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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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에 나올까 무섭네. 그럼 이런 거 발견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 징그럽다고 여기지 않아야 돼. 아, 도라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A, B, C 중에 누가 아웃된 거냐면 이 간단해. A 아웃 시킨 거야. 그랬더니 알아? 이거 뭐지? 이 봐라. A는 아무것도 없고 이, 삼 영역에 B가 나타났고 이거, 이, 이거 뭐야 이거? 뭐라? 이게 뭐지? 아까랑 차이를 보라고. 왜 이래? A가 사라지자 C가 모든 영역에서 발현되고 있죠. 이 느낌 오나? 왜 이런 것 같아? A, C가 서로 대립되고 있는, 어떤 양립하고 있는 관계에서 A가 사라지자, 오케이, 말이 내가 다 장! 아, 이 눈꼴 시린 A 없어서 내가 다 한다! 그랬는데, 여기서 뭐 나와? 암술이 나오죠. 무슨 자리였는데? 꽃받침이 형성될 자리에 암술이 나온 거죠. 그럼 이건 뭐예요? 수술이 된 거야? 암수수암. 꽃입니까? <laughs> 이상하죠? 암술, 수술, 암술, 이렇게 암술, 수술, 수술, 암술이야. 이는 뭐야? 일, 이, 삼, 사, A 멀쩡, B 아웃, C 멀쩡. 그랬더니 어, 웬일이니? B 사라지자 A, C는 서로 싸우고 있는 거야, 그냥. 그럼 결론이 뭐게? 이거 뭐 나오니? 밭, 밭, 밭밭, 암암, 밭밭 암암. <laughs> 밭밭, 밭밭 암암. 그러니까 꽃받침, 꽃받침, 암술, 암술. 수술과 꽃잎이 없어. 삼 번은 뭐야? 삼 번은? 삼 번 어떻게 됐다는 얘기니? 이거는 일, 이, 삼, 사. 이번에는 그렇죠. 누가 사라지니? C가 사라지니? 이제 느낌 오지? 누가 득세하니? A 주한다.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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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 그리고 B 그대로. 그럼 얘 뭐 되니? 밭.
밭, 잎, 잎, 밭. 암술 수술이 없어요. 그러니까 꽃받침과 꽃잎과 꽃잎과 받침이 나와. 암술 어디 갔니? 수술 어디 갔니? 돌연변이에요. 이렇게 되, 됐을 거라고 예상했던 그 시절에는 별 의심 안 했는데 이상한 놈이 발견된 겁니다. 이게 안 맞다는 것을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새 이론이 나온 거예요. 그걸 백이십사 페이지에 고대에서 낸 겁니다.